밥 쳐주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지. 야, 반만 쳐도 다 수리돼. 알지? 망망아, 뭔 느낌인지 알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는 거부터 하자. 오는 거부터 재영아, 재영아, 까불면 안 돼. 이거 사 대 사다. 백업 잘 가야 돼.
옆에, 옆에, 옆에.
오는 거 쳐, 오는 거. 오는 거 받아쳐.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개 좋았다, 이거. 구도.
개피다. 야, 얘 일조 개피다.
Nice, nice, nice. 나 스노우하고 일 대일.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지들끼리 막 비비는데, 이 새끼들. 스노우 프리들. 스노우 프리들. 나, 나 이 대일.
나 빼드면 개 털었다.
오케이, 나이스.
빼고.
이거 피 상태로 봐서는
나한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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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왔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루,
야, 힐만 잘 치면 돼. 나쁘지 않아. 나 세아랑 비벼, 나 세아랑 비벼.
나 빼드면 개 털.
나이스, 망마, 망마 백업. Good.
나 빼드면, 나 빼드면 필. 개 털었다.
오케이, 세아 노일, 세아 노일.
나 빼드면, 나 빼드면 털어.
나 나 나 나 힐 있고 내 내
나 빼들면 털었고, 나이스. 스노우까지, 내가, 내가, 내가 스노우하고 일 대일 하고 있을게.
피다, 피다. 아, 나 피가 없다.
어, 괜찮아, 괜찮아. 윈도 싸워, 윈도 그냥 싸워야 돼, 윈도 그냥 싸워야 돼. 뭔 말인지 알죠?
나, 나, 나,
화면 털었다, 털었다.
오케이, 나 좀 버틸게요. 야, 스위스노, 스위스노, 스위스노.
나, 나, 나 쉴드 있어.
백포, 백포, 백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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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없고. 나 터졌어요.
일로 와봐.
지금 일 층이야.
해줘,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거야.
쉽다, 이 새끼들아. 오케이, good. <laughs> 좋아, 좋아. 나이스. 다, 다, 어, 칼 불었다, 슈발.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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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왼쪽으로 와주고. 자, 쟤네 분산이거든? 오른쪽 물어 좋아. 여기서 살짝 오른쪽, 왼쪽. 나이스. 왼쪽, 왼, 왼쪽 포지션 좋거든? 왼쪽 좋아. 나이스. 왼쪽 포지 좋았다.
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나쁘지 않아. 싸움 나쁘지 않아. 나 스위스노, 나 스위스노. 봐줘, 봐줘. 이거 계속 봐줘야 돼. 윈도우 봐주면 싸워야 돼. 나, 나, 나 이거, 나 이거 프리, 프리, 프리 봐줄게, 프리 봐줄게.
나 이대, 나 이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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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리 프리 딜. 도리 프리 딜고. 오케이, 나이스. 나 뒤에 왔어. 프라, 프라 형 뒤에 프리 딜이야. 형 믿어. 도리가 나보거든? 도리가 나보거든?
도리, 도리, 도리 개 때렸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런 거 너무 좋아. 백업 좋아, 백업 좋아. 준영이, 준영이 프리 너한테 간다.
아예, 아예.
오케이, 오케이. 나 아직, 나 아직. Nice, nice, nice. 핑퐁, 핑퐁. 나 이제 힐, 나 이제 힐, 나 이제 힐이야.
나 빼드 힐.
이럴 때 도리 좀 패주고, 뒤 다시 봐주고.
에.
야, 야, 이쪽 라인, 이쪽 라인, 그거 다, 다 빠졌어. Nice, 프리 good. 야, 프라, 프라 살짝 빠져야겠다. 야, 밥, 야.
나 피 없다. 나 코카 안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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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치고, 밥 치고, 밥 치고, 뒤로 빠져.
우리 체력 상태가.
뭐야 뭐야 백선 뭐야. 아 이거 아 너만 좋다 백선 뭐야. 아, 백선 뭐야 진짜. 야 스위스노 노일이야?
노일, 노일.
노일이야?
아, 나 죽는다.
아, 컷 당하겠다, 이거.
아 조졌는데 이러면은. 예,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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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민우 피 여기. 민우 쫄지 마셈.
낙컷, 낙컷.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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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아 너무 피가 많은데? 일단 스위스노 컷. 나 빼들면 컷. 민우 민우 둘이 도망가봐요. 아 하나 더 있네. 민우 밥 한번 치고 또 나 또 까보다 나 빼들면 저거 새끼 저거.
안돼 그만둬.
어. 야 이거 얘네 얘네 포지션 분산될 때 그때 나 빼들면 나 빼들면 같은 거 물어 한번 물어 한번 물어라. 이런 이런 거 물어라. 이런 거 물어라. 개 좋다.
야, 어, 나한테 오면 다 끌려주고.
오케이 개 좋다 개 좋다.
안돼 그만해 꽃은 넣어둬.
이거 나와봐.
그냥 좀 바람이 불게 놔줘.
얘가 에, 에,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왔나 봐.
왜 그럴까 사람들은 그냥 봄 기운이 좋아
나이스 윈도우 넌 백업.
너무 많은데?
눈치 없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나 빼들면 필요 없어 얘들아.
설렌다고
재용인데 이거 좆됐다. 나 잘못 때렸네 포커싱. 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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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준영이 필, 준영이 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너만 뒤에서 프리드냐.
필 치고.
아 너무 미스였는데 나?
아, 나 이 대일.
민우 민우 이제 도망가야 돼. 아, 얘, 얘, 얘네 다 넉 거야.
이 대일인데 이겼네.
호호 윈도우 자신감. 야 준영이 노일?
눈사람, 눈사람 개피.
준영이 노일임? 준영이 노일이야?
눈,
그럼 준영이 끝내야겠다 이거. 이거 준영이 끝내야 돼. 도리야 나 본다.
눈사람 개피. 눈사람 컷, 눈사람 컷, 눈사람 컷.
나, 나, 나이스 나이스. 윈도 윈도 윈도. 근데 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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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퐁 해야 돼. 윈도 핑퐁 해야 돼요.
아, 도리피 왜 이렇게 많아? 아, 준영이 빨리 끝내야 돼, 준영이, 준영이.
윈도 핑퐁 해야 돼요. 준영이 끝내 준영이 끝내 준영이 끝내야 돼. 준영이 끝내야 돼 이거. 준영이 짤 준영이 짤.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나 빼들면 나 빼들면 나 빼들면 자르자 일단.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어, 털렸다.
세 명 아니야?
좀 먹어줘, 좀 먹어줘.
눈치 없이 밖을 나가는 걸까.
어, 나도 필. 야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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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밥 치고 뒤로 밥 치고 뒤로. <laughs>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안돼 안돼. 내가 핑퐁 할게.
아.
아 이거.